라는 제목으로 저희들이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여기에 용산역에 나온 지가 제8회차, 국민으로서 저희들이 해야 될 일들 중에 하나가 왜곡된 어떤 사실이 있다라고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야 될 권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대한민국의 한 시민으로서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왜곡된 사실, 역사적인 왜곡된 사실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그 뒤에 설치된 징용자상이고요. 또 하나는 위안부상 소녀상이라고 하죠. 이 두 가지를 제가 공부를 하면서 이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누군가는 알려야 된다라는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각자 생활을 하다가 모인 시민들이 조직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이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 저희들이 지금 계속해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설치된 이 동상이 우리 대부분의 국민들은 우리 조상으로 알고 있지만 저희들이 조사한 바에 의하면 일본인 모델을 이미지라는 사실을 저희들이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반대하고자 이 동상을 철거하자라는 캐치프레이즈 아래 저희들이 계속해서 이 운동을 하고 있고 저희들이 알려드리기 위해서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공대위의 공동대표이신 최덕효 대표님께서 모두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뒤에 동상 자세히 보세요. 그냥 다니시면서 보시면 안 돼요. 이 동상은 우리 조상이 아니에요. 여기 정면에 이 제가 보여드린 이 사진 있죠? 잘 보시죠? 야스베츠 광업소의 노무자 단체 사진 오른쪽에 또 하나 있어요. 탄광 갱 입구에 동생과 촬영한 사진이에요. 일본 홋카이도 삿포로시 소재 탄광입니다. 이 사진이 바로 노무현 정부에서 이 사진을 받고 돈을 당시에 보상을 지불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럼 그 돈이 어디서 나왔느냐? 한일협정 때 받은 일본으로부터 받은 유무상 5억 불 중에 들어있습니다. 우리 조상은 이런 식으로 일하지 않았어요. 예, 저런 식으로 일한 것은 누구예요? 예, 홋카이도에서 강제 노역당한 1926년 아사히과 신문에 나와 있는 일본인 10명의 그 학대당한 일본인 모델에 가깝습니다. 그러면 얘가 얼마를 지불했나 볼까요?
네, 강제동원 보상 이른바 위로금입니다. 박정희 정부에서 위로금을 지불했어요. 근데 지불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그냥 주는 거 아니에요. 네, 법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박정희 정부에서 당시에 일본에 다녀오신 우리 조상들에게 지불하기 위한 법을 만들었어요. 그 법이 바로 뭐냐면 대일 민간청구권 보상에 관한 법률입니다. 1974년이에요. 이 법을 만들어서 박정희 정부는 인명보상 8,552명에게 25억 6천만 원을 보상을 해드렸습니다.
많이도 받았네.
뿐만 아니라 재산보상이 있어요. 예, 보험이나 예금이나 당시 일제 때 찾아가지 못한 그런 돈이 있어요. 이 재산보상을 했어요. 74,967명에게 66억 2천만 원을 박정희 정부에서 지불했어요. 인명보상과 재산보상을 박정희 정부가 돈을 안 준 게 아니라 한일협정으로 받은 돈을 가지고 박정희 정부에서 돈을 준 거예요. 이것이 1974년 때부터 준 겁니다. 그랬더니 말이 좀 생겼어요. 부상당한 사람들이 빠졌다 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노무현 정부에서 추가로 신청을 받았어요. 그래서 노무현 정부에서는 태평양 전쟁 전후 국외 강제동원 희생자 지원에 관한 법률을 만들었어요. 2008년입니다. 이때 72,631명에게 6,184억 원을 지불했어요. 이거 대한민국 정부 기관이에요. 대일 항쟁기 강제동원 피해자 재단에서 지원과에서 이거 나온 데이터예요. 일제 때 동원돼서 돈을 받지 않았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박정희 대통령과 노무현 대통령은 각각 두 차례에 걸쳐서 이때 지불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법원은 단 몇 명의 신원이 불확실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징용 판결을 해서 신일본 제철에 강제 집행하겠다는 거예요. 즉 한 명이 남아있어요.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일본 정부와 한국 정부는 외교 참사가 지금 돌이킬 수 없는 상황으로 지금 진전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역사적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동상을, 역사적 근거 없는 동상 앞에서 눈물을 흘리는 동안 이 눈물을 팔아먹고 사는 악마와 같은 존재들이 한국 정부와 한국의 각 지원단체들 속에 암약을 하고 있어요. 누가 좋아해요? 예? 예, 이걸 관계로 역사 파리를 해서 돈벌이하는 집단이 좋아하겠죠? 또 누가 좋아해요?
네, 북한과 같이 일본을 적대적인 그러한 입장을 취하고 있으면서 일본을 상대로 또 하나의 조일 외교를 지금 협정을 맺어서 일본으로부터 많은 보상금을 기다리고 있는 북한이 좋아하겠죠. 21세기 한국 정부가 국제사회로 나아가야 하는데 이런데 우리가 지금 국덜미가 잡혀 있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 우리가 바보로 살 수 있어요? 우리 반일동상 진실규명 공대위는 우리가 생활하는 우리 다 각자 생업에 바쁜 사람들이에요. 일주일에 한 번 시간을 내서 여러분들을 찾아뵈면서 역사적 사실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글, 네이버 다음에 가서 검색하세요. 강제징용 노동자 동상은 진실이 아닙니다. 네, 반일동상 진실규명 공대위 반일동상 검색해 보세요. 여러분들에게 진실을 가지고 일일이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반일동상 진실규명 공대위 공동대표이신 이우연 박사님께서 자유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광화문에 위안부 동상이 있습니다. 여기 용산에는 소위 강제징용 노동자상이라는 것이 이렇게 떡하니 서 있습니다. 이 동상들을, 이 노동자 동상이 전국에 10여 개가 서 있습니다. 그리고 소녀상이라고 부르는 위안부 노동자상이 전국에 130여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모두 다 가짜입니다. 역사적인 사실과 다릅니다. 위안부 동상이 소녀지만은 위안부들은 20이 훨씬 넘은, 20이 훨씬 넘은 사람들이었던 것처럼 노동자 동상은 멀쩡하고 건장한 조선인 청년들이었습니다. 사실과 다르지요. 이 동상들을 직접 제작한 사람은 김석영, 김은경 부부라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들이 주장하기를 이 동상은 일본인을 모델로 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조금 전에도 많이 설명드렸죠. 이 동상은 일본인을 모델로 한 것이라 다름없습니다. 일본인을 모델로 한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그랬더니 형사, 민사 소송을 제기했어요.
4명에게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한 사람당 6천만 원씩 합쳐서 2억 4천만 원을 배상하라고 소송을 제기했어요. 하지만 형사소송에서는 고등법원까지 우리 모두가 이겼습니다. 이 동상이 일본인을 모델로 한 것이라고 하는 우리 주장에 그렇게 볼 만한 여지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 증거를 제시했거든요. 이 동상은 일본인을 모델로 한 것입니다. 조선인을 모델로 한 것이 아니에요. 가짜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가짜 동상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위안부 동상이 있고 강제징용 노동자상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동상으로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어디와 같습니까? 북한과 같습니다. 북한의 김정일, 김일성 동상 세워놓고 공갈을 치고 있듯이 우리나라에서는 위안부 동상, 노동자 동상 세워놓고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이 동상들을 철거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 불법으로 세워진 이 동상, 위안부 동상도 불법으로 세워진 것입니다. 이 동상도 불법으로 세워졌기 때문에 지금까지 250만 원의 벌금을 냈어요. 이 동상도 빨리 철거해야 합니다. 동상이 철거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잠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우연 박사님이 동상의 불법 설치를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작년에 에피소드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저는 이제 대전 출신이고요. 대전 시청 앞에 똑같은 동상이 세워져 있어요. 제가 이 동상을 공부를 하면서 이 동상이 일본인 이미지를 닮은 일본인 조상을 모델로 해서 이게 만들어졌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작년 7월 달부터 한 달 동안 대전시청 앞에서 이 동상이 세워지는 걸 반대하는 시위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8월 13일이죠. 작년 8월 13일 날 민주노총, 그냥 양대노총이죠. 양대노총하고 그다음에 정치인들, 대전시 정치, 그다음에 허태정 대전 시장 이런 분들이 모여서 그 동상을 설치를 해놓고 그 뭐라고 하죠? 제막식을 했어요. 그런데 웃긴 거는요. 그 동상이 불법으로 설치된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 현장도 목격을 했어요. 사진도 찍고요.
그런데 오히려 불법이 설치라고 했더니 그 사람들이 오히려 저희들한테 큰 소리를 쳤어요. 그리고 8월 13일 제막식 하는 날 저희 공대위, 그때는 공대위가 아니었고 다른 이름이었죠. 저희들이 가서 거기서 앞에서 시위를 했어요. 이거 제막식 하면 안 된다. 이거 불법 설치고 이 동상 자체가 왜곡이다라고 저희들이 시위를 했습니다. 그 시위하는 장소에 그 동상 작가가 와서 저희를 찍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들이 저희 네 분, 대전시 전시위원장 김수현 변호사, 주동식 선생님, 최덕규 대표님, 이우연 박사님을 민형사소송을 걸은 거예요. 자, 불법 설치해놓고 자기들이 이 동상을 저희들이 자꾸 클레임을 거니까 뭐라고 했냐면 자기들은 상상력으로 이 동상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니에요. 너무나 똑같은 이미지로 일본인 조상을 닮은 너무나 똑같은 이미지로 이 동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거를 왜곡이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그분들이 민형사 소송을 걸었는데 저희 네 분이 민형사 소송을 거의 다 이겼습니다. 그러면은 뭐냐면 이 동상은 일본인 이미지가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직도 그런데 이렇게 세워져 있고요. 대전도 지금 1년이 넘게 불법으로 설치되고 있습니다. 그냥 공무원들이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왜 그 불법 설치된 그 동상을 보라매 공원 앞에, 왜 시민들이 다니는 보라매 공원 앞에 그렇게 불법으로 설치를 해놓고 철거를 안 할까요? 누구의 힘 때문에 그런가요? 그 동상이요, 8천만 원이 넘습니다. 시민들의 모금으로 된 거예요. 근데 시민들은 몰라요. 그게 일본인 조상이고 그 동상이 불법으로 설치되어 있다는 거를 대전 시민들은 모르고 있어요. 시민들의 알 권리를 지금 잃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너무나 이거는 안타깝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런데 이 동상이 전국에 여러 개가 세워져 있습니다. 말이 안 되죠. 이 동상은 반드시 철거되어야 합니다. 대한민국 조상이 아닙니다. 일본인 이미지고요. 불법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이 동상이 왜곡된 역사적인 사실을 담고 있다는 거를 대표님이 앞에서 말씀해 주셨죠. 그래서 저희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수요일 날 이 시간에 용산역 앞에서 계속 기자회견을 할 것이고요. 이 진실을 대한민국 국민들이 반드시 아는 날까지 또 철거되는 날까지 저희들이 계속해서 운동을 할 것입니다. 네. 네, 대표님이 잠깐 모두 발언, 자유 발언이 있으시겠습니다.
네, 여기 요 급여 명세서 보세요. 여러분 옛날에 월급 봉투 나이 드신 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럼 월급 봉투에 보면은 돈을 받은 그 내역이 쭉 나와요. 예, 일제 때 우리 노동자들은 일본 식민지 시절에 급여를 이렇게 받았습니다. 예, 급여 명세서예요. 그래서 그 급여 명세서에서는 창씨명, 광부 번호, 임금, 공제금 이렇게 해서 나중에 잔액이 나와 있어요. 네, 이것이 바로 일제 강제동원 역사관에 나와 있는 자료입니다. 돈을 못 받고 일을 했다고요?
예, 이게 급여 명세서입니다. 또 있습니다. 예, 돈을 받으면 고국에 있는 가족들에게 돈을 붙입니다. 그죠? 그래서 일일이 돈을 가지고 올 수가 없잖아요. 그걸 보내요. 전신환입니다. 전신환 수령증서예요. 이 수령증서에 의하면 이렇게 여기는 윤병열 씨라고 나왔는데 1943년이네요. 예, 50원. 그래서 5월 10일 490원을 송금한 후 이시카리 가모이 우체국에서 받은 거예요. 여기 전신환 수령증서가 있습니다. 금액이 적혀 있죠. 그죠? 네. 이것도 일제강제동원 역사관에 나와 있는 자료입니다. 우리 일제 식민지 때 우리 조상들은 돈을 못 받고 굶주리고 노예 생활을 한 것이 아니라 돈을 받고 일을 했고 여기에 증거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에 1944년 9월 이후에 징용령이 실시가 됩니다. 왜냐하면 일제 때 이제 전쟁의 참화로 모두가 빨려 들어가는 그런 블랙홀의 시기입니다. 그때부터 이 임금 계산이 놓친 부분이 있고요. 그 당시에 많은 사람이 죽어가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중일전쟁 이후 태평양 전쟁에 들어가서 벌어진 그 인류의 참화입니다. 예, 그것과 별개로 일제 때 기본적으로 우리 조상들의 노동과 임금에 대해서 우리는 이렇게 자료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노무현 정부에서 이 자료를 근간으로 지불을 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위안부든 징용 노동자 상이든 다 강제로 끌려갔다. 저는 그렇게 학교에서 역사에서 배웠어요. 그런데 역사를 다시 공부하니까 너무나 놀라운 사실들이 있습니다. 아, 내가 왜곡된 상태에서 역사를 배웠구나. 학교에서 배운 역사 교과서가 이거는 개차반이구나. 제가 그거를 알고서 이렇게 마이크를 들게 됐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반일동상 진실규명 공대위 멤버이신 최세경 회원께서 성명서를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성명서 역사왜곡 노동자상 불법 설치 규탄한다. 역사의 흐름에 반하는 무지와 광기가 이 나라를 뒤덮고 있다. 위안부상과 노무동원 노동자상을 일본 대사관과 영사관 근처 등 전국 각지에 세우려는 시도가 그것이다. 이는 결코 진보와 민주, 노동자의 이름으로도 합리화될 수 없다. 위안부 동상과 노무동원 노동자 동상은 이 나라 국민들의 역사 인식 왜곡하고 가장 가까운 우방 국가의 소중한 친선과 협력을 근저에서부터 무너뜨리려는 악마적 기획이다. 우리는 이성과 지성의 힘을 믿는 민주 진보 애국 시민들의 뜻을 모아 노동자상 설치를 강력히 반대한다. 1. 노동자상 설치는 역사 왜곡 행위이다. 우리 조상들이 일제시대 일본에 끌려가 노예와 같은 강제노동에 시달렸다는 주장은 역사를 왜곡하는 것이다. 진보 파리들은 엉뚱한 일본인들의 사진을 조선인들의 사진으로 왜곡하고 영화의 한 장면을 실제 사진이라고 주장하는 등 억지를 통해 반일 감정을 부추겨왔다. 하지만 이는 전혀 사실과 다르다. 당시 조선인들은 자발적 의사에 의해 돈을 벌기 위해서 현해탄을 건넜으며 취업 경쟁은 매우 치열했다. 아무나 현해탄을 건널 수도 없었고 취업한 뒤에는 정상적으로 임금이 지급됐다. 영화나 각종 대중매체를 통해 알려진 강제징용 노동자라는 인식은 철저한 왜곡과 허위였음이 진지한 학문적 연구에 의해 폭로되고 있다. 국립일제강제동원 역사관 추도탑의 강제징용 노동자 사진이 교체된 것이 단적인 증거이다. 2017년 미국 뉴욕 타임스퀘어에서 한국의 영화 군함도를 선전하면서 이용한 사진은 전시의 조선인이 아니라 1950년대 일본인으로 확인되었다. 2. 노동자상 설치는 외교 파탄을 불러온다. 우리나라도 가입한 외교관계에 관한 빈협약은 외국 공간 앞에 논란이 되는 조형물을 설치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다. 만약 베트남인들이 한국 대사관 앞에 베트남 전쟁 당시 한국군의 민간인 학살 조형물을 설치한다면 그것은 스스로 한국 베트남 관계를 끝장내자는 선언과 다름이 없을 것이다. 노동자상도 마찬가지다. 정부와 여당은 전시 노무 동원을 강제 연행과 노예 노동으로 오해하고 왜곡하면서 대한민국 사법부가 내린 판결을 방치하는 것은 물론 나아가 반일 감정을 자극하는 도구로 사용하고 있다. 이러한 태도는 어리석은 외교적 자해에 다름 아니며 대한민국의 생존과 번영의 전제 조건인 한일 친선 교류 협력을 근저에서부터 무너뜨리려는 무책임한 정치적 태도로 비판받아 마땅하다. 따라서 우리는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역사 왜곡의 상징물인 강제징용 노동자상이 전면 철거될 때까지 투쟁할 것이다. 하나, 이성과 양심을 갖춘 이 땅의 모든 지식인과 시민활동가들과 함께 역사 왜곡의 상징물인 위안부상과 노동자상의 철거운동에 나설 것이다. 하나, 강제징용 노동자상 불법 설치에 대한 형사고발 등 법적인 책임을 물을 것이다. 하나, 역사 왜곡의 상징물과 정치 편향적 조형물에 빼앗긴 자연공원을 이용할 시민의 권리를 되찾기 위한 노력을 경주할 것이다.
하나, 노동자상을 설치하고 있는 민노총 등은 노무동원의 역사적 실태를 밝히기 위한 우리의 공개 토론 요구에 당장 응해야 한다. 이러한 요구가 실현될 때까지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싸울 것이다. 2020년 12월 2일 반일동상 진실규명 공대위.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제8차 반일동상 진실규명 공대위 용산역 앞에서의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